자, 오늘은 parts of speech, 품사에 대해서 명사편이 계속되어 갈 건데요. 그 중에서도 singular, 뭐 단수, and 그리고 plural, 복수, nouns, 명사. 그래서 단수, 복수, 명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Nouns that name one thing, 한 가지를 일컬어주는 명사들을 are called 불려집니다. 뭐라고 불려지냐면 a singular nouns, singular nouns, 단수 명사들이라고 불려집니다. Examples, 예들을 들어본다면 balloon, 풍선, a book, 책, and house, 그리고 집, 이런 게 바로 단수 명사의 예가 되겠고요. Nouns that name, 명사는 명사인데 that name more than one, 한 개 이상의 것을 이름 짓는 명사들은 end 끝납니다. With the letter S, 알파벳 letter, 알파벳 S로 끝납니다. These are called, 이것들이 불려지는데요. 이런 명사들, 이런 단어들이 불려집니다. 뭐라고 불러져요? Plural nouns, 복수 명사라고 불려짐을 당합니다. Examples, 예를 들면 balloons, 차이가 있네요. 얘랑 얘랑 무슨 차이가 있어요? 맞아요. S가 붙은 거 없는 거 차이만 있는 거죠. 두 번째 books, S가 또 붙었네요. And houses. 아까 여기는 house였죠? 근데 house에다가 그냥 s를 붙여서 houses 이러면 이상하니까 houses라고 e, s 이렇게 소리가 끝에 더해지게 됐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s가 붙었어요. 이게 바로 plural nouns, 복수 명사입니다. Add 더하세요. On s, s를 to make these singular nouns, 이 단수 명사들을 plural, 복수로 만들기 위해서 s를 붙여보세요 하고 있어요. 그럼 옆에다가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B는 뭐를 붙여야 될까요? 그렇죠. Bees, room. 그렇죠. 할 수 있겠나요? 이렇게 해보세요. Good. 그리고 now take the S away. 여기 보니까 다 S가 붙어져 있죠? 맞아요. 단어에다가 S를 붙여놨는데 spoon 뭐예요? 그렇죠. 숟가락이죠. pencil, 연필, book, 책, wall, 벽, rug 뭐예요? 양탄자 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S를 없애서 한번 적어보세요. 굉장히 쉽죠? 하지만 적으면서 몸으로 익혀보기 바래요.
자, 그리고 이제 한 가지를 더 할 거예요. 우리가 s를 붙이면 된다고 했는데 어떤 단어들은 여기 보는 것처럼 이렇게 es를 복수명사로 만들기 위해서 es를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건지 한번 보겠어요. We learned, 우리는 배웠습니다. That 이하를 뭘 배웠냐면 nouns that name more than one, 한 개 이상을 지칭하는 단어 명사가 end with the letter S, 알파벳 letter S로 끝난다는 걸 배웠어요. These are called plural nouns. 이것들이 바로 복수명사라고 불려지는데요. But, 하지만 sometimes, 어떨 때는 nouns, 단어들이 ends with es, es로 끝납니다. s가 아니라 es로 끝납니다. To make a plural noun, 복수명사를 만들기 위해서. If the singular noun, 만약에 그 단수명사가 ends with the letter ch, 어떨 때 그러냐면요. 그 단수명사가 알파벳이 끝나는데, 단어가 끝나는데 어떤 알파벳으로 끝나냐면 ch, sh, s 또는 x로 끝나면 여러분들은 요걸로 끝나면 then you need to add, 그렇다면 you need, 당신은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은 필요로 해요. 뭐를? To add, 첨가하는 것을, 뭐를요? Es를. To make it plural, 그것을, 즉 그 단어를 복수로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봤더니 아까 church, 교회라는 뜻의 ch는 바로 뭐다? Ch로 끝나니까 s를 안 붙이고 es를 붙인다. Dish, 접시에서 es를 붙여준다. Bus에서 또 마찬가지로 es를 붙여주고요. Fox에서 foxes로 붙여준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외울 수 있는 굉장히 쉬운 방법이 있는데요. 잘 보면 church 할 때 ch 이거랑 dish 할 때 sh랑 bus 할 때 s랑 fox 할 때 s랑 다 어때요? 어떻게 보면 S family들이에요. S 소리랑 되게 유사해요. Fox, ux, bus, s, dish, she, church, ch, ch. 어때요? 스랑 비슷한 결이 비슷하죠? 그래서 이렇게 스랑 비슷한 거는 끝에다가 es를 붙이면서 소리가 churches, dishes, buses, foxes, 그래서 is, is, is 이렇게 끝나게 돼요. 자, 그렇다면 여기 있는 얘들을 보고 또 add 더해보세요. An es, es를 붙이세요. To make these nouns plural. 이 명사들을 plural, 복수로 만들기 위해서 한번 맞춰보기 바래요. 붙여보세요. 할 수 있겠죠? 그런 다음에 write a sentence, sentence를 적으세요. 문장을 적어보세요.
With one of the plural nouns that ends with es. Es가 들어가서 복수를 만드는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문장이란 나는 뭘 했다, 나는 뭘 먹었다, 우리 엄마가 어쨌다, 이렇게 뭐뭐 했다라는 하나의 완성된 문장, 주어가 들어가 있고 동사가 들어가 있는 거를 문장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es가 들어가 있는 복수 명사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기 바래요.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했어요.